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체인 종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가 지금 42.5원, 예, 5원입니다. 최근 약간 상승을 약간 했죠. 예, 제 개인적인 의견은 더 상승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왜 그런지를 더 집중해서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 센스 있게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좀 필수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셔야 제가 아주 큰 힘이 납니다. 그리고 물타기 시점, 신규 매수 타이밍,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타점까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 바라겠습니다. 자, 아까 주봉 차트를 보시면 현재 15일선, 이게 빨간색이 15일선인데 15일선 자체가 골든 크로스 이 부분에서 거래량 약간 나왔을 때 이제 나와줬습니다. 거래량도 같이 확인됐고요. 상승을 약간 보여줬죠. 그렇지만 비트코인이 뭐 얼마 전까지도 약간 지지부진했지만 약간 좀 오른 추세입니다. 약간은. 그런데 아직 그렇다 할 거래량은 터지지 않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점 갱신은 계속 하려고 하는 상황이고, 코인 자체가 시장이 나쁜 건 아니기 때문에 긍정적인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요. 중장기 관점으로 보았을 때는 전 지지대 라인 지금 99원까지 이 부분까지 좀 보고 있거든요. 예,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까지 좀 보고 있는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장기 관점에서라는 것은 그렇다는 겁니다. 중장기 관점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진행하는 이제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네, 보이시죠? 이런 무료 소통방이 저희가 종목 추천 바로 수익 관점 및 교육방이 있는데, 지금 현재 중요한 것은 이 방 자체는 단기 관점, 여러분들 중장기에 뭐 6개월 이상 1년 이상 못 기다리시잖아요. 이런 아스타 종목도 수익 내서 지금 25%, 20% 수익 내는데, 이런 지금 진행하는 지금 저희가 찍고 있는 비체인 이 종목 자체도 지금 단기로 해서 최근 지금 현재가가 42원인데 이 시점에서 뭐 10에서 20%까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타점 자체를 이 리딩방에서 다 드리고 있습니다. 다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여기서 들어오셔서 다 무료니까 절대 유료 리딩이나 유료 가입하지 마십시오. 여기서 비체인으로 단타 및 수익으로 빠져나오는 방법 충분히 여기서 다 알려드릴 겁니다. 예, 중요한 것은 다른 유튜브나 다른 채널에서는 이게 뭐가 저렇다 이렇다 하고 뭐 전반적인 관점 제시만 하지, 가장 급한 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단기로 빠져나오는 게 비체인을 잡던가 다시 잡던가 아니면 빠져나와서 다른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코인을 잡던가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 무조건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단타적인 단기적인 부분도요, 이 무료 소통방을 통해서 다 하나하나 다 잡아드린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발 부탁드리지만 다시 말씀드릴게요. 유료 리딩 그런 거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드리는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전부 다 취해가시기 바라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비체인을 5천만 원 정도 가지고 있고요. 자, 옆에 화면 보시면 저도 개인적으로 비체인을 지금 한 2,500만 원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수익률 자체가 한 529만원 정도 되는데요. 지금 운영하는 제가 소통만 좀 전에 보여드렸잖아요. 그 단기 관점 딱 한번 드린 후에 딱 한번 드릴 겁니다. 전 더 크게 수익이 나겠죠. 그렇게 수익 보면 저희 구독자님들도 같이 다 빠져나올 거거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말씀드릴 건 이제 비체인 관련돼서 정확히 대응 전략집 2024년도 최신판인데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대응 전략집도 같이 배포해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 전용 100% 무료 외부 유출 금지인데, 자, 구독자 전용이라고 했습니다. 양심적으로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려면 제가 하나하나 뭐 다 체크를 못하지만 구독 필히 좀 눌러주시고요. 이 전략집 관련돼서 이것도 같이 함께 배포해드리면서 소통방도 같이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번호 보이시죠? 010-8411-6573 번호로 밑에 타점이라고 남겨주시면 바로 비체인 관련되어서 지금 단기적인 관점 어떻게 빠져나와야 되고 어떻게 수익 내는지 그리고 물타기 시점 다 알려드릴 거니까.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정보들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만 저희가 진행하는 거니까 이 영상은 저희가 이제 정보가 있다라고만 말씀을 드린 거고, 필히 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알고 싶으시면 이 번호로 타점이라고 남겨주셔서요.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자세한 정보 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